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 대전 랭킹을 쭉 내려보다가 전혀 의외의 덱을 발견했습니다. 현재 대전 top 랭킹 100위 안에 수많은 유저분들이 이 덱을 돌리고 있었는데, 오늘 보여드릴 콘텐츠는 원자와 지진, 지옥 주사위를 이용해서 대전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덱 소개하기 전에 자료 화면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대전 영상은 크리티컬 590% 부계정으로 2022년 5월달에 업로드한 영상입니다. 다른 거 볼 것 없고 축복필드 가장 우측 하단 흐린 칸에 있는 주사위 위치를 봐주세요. 자, 스위치가 들어가 있죠. 자, 이 상태로 바로 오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했듯이 우측 하단 축복필드 흐린 칸에 스위치가 있었던 약 3개월 전의 영상과 달리 지금 보여드릴 이 영상의 축복필드 흐린 칸은 지금처럼 지옥 주사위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필드 펼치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4개를 생성했는데 스위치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주사위를 펼쳤을 때는 스위치가 잘 안 나왔는데 이제는 스위치가 지금처럼 잘 나와야 됩니다. 이게 뭐 흐린 칸의 주사위 위치만 바뀌었을 뿐인데 경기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뭐 고수분들은 당연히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알겠죠. 하지만 초심자분들께서는 이게 뭔 개소리야? 이런 소리로 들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화면을 잠깐 정지했고 자료 화면을 잠깐 보고 다시 이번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시즌에 현상금 암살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위치를 이렇게 바꾼 거예요. 지금 필드를 펼쳤는데 스위치가 나오지 않았죠. 봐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버틸 수 있어요. 그러다가 스위치가 나오면 완전하게 이기게 됩니다. 상대가 아무리 암살을 날리더라도 다 피해줄 수 있기 때문에 상대는 항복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처럼요. 이거는 또 역시 다른 경기인데요. 처음에 생성하자마자 바로 스위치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면 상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뭐 현상금 암살 입장에서 이기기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됩니다. 암살을 단발로 날리던 연타로 날리던 그냥 가볍게 피해주면서 상대는 정신 멘붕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항복하죠. 이런 식으로 초반에 필드를 펼쳤을 때 스위치 주사위가 잘 나오기 위해서 축복 흐린 칸에 스위치를 뺀 경우죠. 아까 전에 경기 진행하던 거 계속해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필드를 펼쳤는데 스위치가 초반에 나오면 또 다른 장점이 두 가지가 더 있어요. 방금 전에 설명했던 현상금 암살을 상대할 때의 이득 말고 이 초반에 깡딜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스위치 주사위가 1웨이브 라인이 밀릴 때 가장 선두에 있는 몹을 공격하면서 높은 데미지를 주게 돼요. 마치 이건 공격 주사위는 아닌데 거의 공격 주사위 수준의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이건 저 웨이브 때 상당한 이득으로 느껴지고요. 마지막 스위치 주사위의 세 번째 장점, 원자 주사위를 원하는 위치로 배치할 수 있다 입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그러면서 1웨이브 슬라임이 나오게 됩니다. 아니 뭐 1라운드 보스는 정말 어렵지 않게 처리가 가능해요. 슬라임이던 뭐 그 어떤 보스가 나오던 문제가 되지 않지만 레온은 주의해야 됩니다. 1웨이브에 만약에 레온이 나왔다 라고 하면 주사위를 5개 이상 펼치지 말고 지진 주사위만으로 1라운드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찌되었던 이 웨이브가 시작이 되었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1, 2, 3번 위치에 있는 원자 주사위를 확보했는데 여기서부터 누운 T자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마킹을 한번 해볼까요? 아니, 그 전에 실수할 뻔했다. 자, 이거 마킹하기 전에 지금 먼저 소개를 해야 될 게 있는데, 만약에 원자 특성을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에 원자를 배치하는 라인을 먼저 그려볼게요. 자, 여기 바로 이게 여러분들이 원자 특성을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에, 원자 특성을 사용하지 않고 이 덱을 운영할 시에 원자를 자리 잡는 위치입니다. 1, 2, 3, 4, 5, 6, 7번까지 입구와 가장 가까운 쪽을 우선순위로 원자 눈금을 확보해야 돼요. 하지만 전체적인 원자의 눈금을 지금 보시다시피 7개의 자리 골고루 올린다. 이게 원자 특성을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 자, 여기서 원자 특성을 사용할 경우에는 지금처럼 옆으로 누운 T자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뭐 망치 같기도 하네요. 보니까. 지금처럼 가장 정중앙에 5개의 칸에 원자를 잘 확보를 하면서 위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 외에 나머지 자리에 지옥주사위와 지진을 자리 잡으면서 몹을 견제하면 되겠습니다. 뭐 기존의 원자덱을 돌리시는 고수분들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위치 확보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 원자 주사위가 10클래스 미만이라서 특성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거꾸로 기역자를 만들어서 위치 확보를 해야 되는데, 초심자 분들은 이것조차도 어려울 수 있어요. 원자 주사위는 생각보다 까다로운 주사위입니다. 그리고 스위치 주사위는 많이 써보신 유저분들이 아니라면 상당히 좀 어려움을 느끼실 수가 있을 텐데 방법이 없어요. 그냥 돌려봐야 돼요. 계속 돌려보고 경험을 토대로 숙련을 쌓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을 설명드렸지만 거기서부터 숙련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나이트가 이렇게 필드를 바꾸더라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스위치 주사위가 있기 때문에 위치 지금처럼 편안하게 바꿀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위치를 변경하면서 조금 조금씩 고층을 향해서 진입하고 있습니다. 소개가 조금 늦었는데 상대 덱을 보도록 하죠. 로얄을 무한대로 날릴 수 있는 수로버 덱인데, 저 덱이 스위치 주사위를 사용하지 않은 원지소나 원지 역행 덱을 상대할 때 굉장히 강해요. 앞쪽에 있는 원자만 삭제시키면 되기 때문에 원자를 돌리는 덱 입장으로서는 까다로운 상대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스위치를 넣고 돌린다? 그러면 전혀 무서울 거 없습니다. 상대가 로얄을 아무리 날리더라도 스위치로 위치 전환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되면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더 고층의 웨이브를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걸 설명을 하자면 기존의 원자 덱이 고층을 가지 못하고 한 중간층에서 죽는 이유는 SP가 말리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필드의 공간 확보를 못해서 죽는 게 아니라 SP가 부족하기 때문에 합칠 수 있는 지진 주사위를 생성할 수 없어서 그래서 경기가 항상 죽는 거예요. 그건 광폭화 바로 이후의 라운드일 수도 있고 15웨이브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정말 운이 나빠서 로얄을 잘못 계속 두들겨 맞으면 광폭화를 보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재수가 없어서 로얄을 계속 두들겨 맞고 원자를 확보하지 못해서 계속 생성을 하고 SP는 마르고 뽑스피는 상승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고층을 갈 수 없는 악영향을 끼치는 게 상대 덱인데 이 덱은 전혀 그럴 염려 없이 SP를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랭킹 top 100에서 이 덱이 많이 보이는 거예요. 랭킹 top 100위를 달리는 저 유저분들이 어떤 사람인데요. 절대 좋지 않은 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허접한 덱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 경기 한 경기에 연승이 달려있고 그 연승 트로피는 상당하기 때문이에요. 계속해서 연승을 이어나가야 랭킹 트로피를 방어할 수 있거든요. 실험용 덱, 좋지 않은 덱은 랭킹 top 100위 안에서 거의 찾아보기 어려워요. 여러분들 같아도 랭킹 유지하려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돌리는 이 덱은 확실하게 검증된 덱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누가 사용을 하느냐? 저클래스, 고클래스, 유저들 상관없이 모두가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갓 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어느덧 8웨이브에 도착을 했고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이야기하면서 설명을 하지 못했는데 로얄을 상당히 많이 두들겨 맞았어요. 굉장히 아슬아슬한 상황을 넘기면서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12연승을 달리고 있네요. 자, 파워덱으로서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앞쪽에 1, 2, 3번 위치 원자를 잘 확보하고 있고 상대는 고눈금 달을 확보하지 못해서 이번 경기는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11웨이브 경기 종료. 자, 다음 경기 한번 볼게요. 역시 이번에도 충달덱입니다. 이전 웨이브 나이트 스킬을 잘못 맞아서 상대 필드가 뒤죽박죽 되면서 이번 웨이브의 경기를 종료하게 됩니다. 이 덱이 꼭 무적 같아 보여서 패배하는 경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17웨이브 레온을 잡으면서 18웨이브에 도착했습니다. 제 SP를 보면 뽑스피랑 상당히 고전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번 경기는 슬라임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우선 슬라임이 나오게 되면 점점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최소 4개에서 5개 정도의 주사위를 합쳐야 되기 때문에 그 슬라임 한 마리 한 마리가 나올 때마다 상당량의 SP를 소비하게 되는데 결국 패배를 하면서 연승 이어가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이번에도 역시 충달덱이 걸렸는데 상대 필드가 말리면서 항복을 하면서 승리하는 모습. 이번 영상의 마지막 경기예요. 현상금 암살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필드를 펼쳤을 때 스위치 주사위가 나오게 되어서 상대는 바로 항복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은 완전한 파워 덱이 아니에요. 만약 고층까지 올라가는 덱을 선택하려면 현존하는 최강의 파워 덱인 핵방소나 충달 덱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왜 이 덱을 현 메타에서 돌리고 있냐 생각을 해보면 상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 현상금 암살, 로얄, 그 외에 기타적인 중간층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덱들을 상대하기에 상당히 좋기 때문에, 또 그만큼 좋은 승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용을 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크리티컬의 여부 상관없이 누구나 돌릴 수 있는 덱이니까요. 한 번쯤 시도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